안녕하세요. 패션 일러스트레이션 노트입니다. 오늘의 소재 표현은 체크 패턴입니다. 다음 그림은 패션 일러스트레이션 노트 육십팔에서 육십구 페이지의 내용인데요. 옷은 원단에서 시작됩니다. 원단을 재단하여 옷을 만들고 이 옷을 사람이 입게 되면 평면이었던 옷이 사람에게 입혀지면서 모든 실루엣이 입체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원단일 때는 직선의 스트라이프 패턴이지만 착장한 옷 위에서는 스트라이프 패턴도 변형이 나타납니다. 따라서 입체적인 패션 일러스트레이션을 그리고 싶다라고 한다면 문양을 변형하여 표현해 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은 가로 스트라이프에 세로 스트라이프가 추가된 체크 패턴을 그려보겠습니다. 체크 패턴을 그리는 순서는 첫 번째는 스케치를 하고 두 번째는 베이스가 되는 옷을 채색합니다. 화이트 블라우스 채색 과정은 오른쪽 위에 영상이 있으니 참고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가로 줄무늬를 그립니다. 그릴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옷과 주름의 형태에 따라 문양의 변형을 표현해 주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세로 줄무늬를 그립니다. 이 경우도 가로 스트라이프 패턴과 동일한 방법으로 그려줍니다. 다 그리고 보니 체크 문양이 다소 단조로운 것 같아서 스트라이프와 작은 사각형의 디테일을 추가하여 풍성한 문양으로 변형을 해봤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문양의 명암을 추가합니다. 어두운 곳은 문양도 더 어둡게 명암을 눌러주고 밝은 곳은 문양을 옅게 표현하여 입체적인 옷을 그려줍니다. 지금부터 체크 패턴을 그리는 과정을 보겠습니다. 저는 체크 패턴을 상상으로 그려 넣었는데요. 처음 그려보시는 분은 사진을 보고 그리는 연습을 꼭 해본 다음에 본인만의 창의적인 문양을 그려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Look at you, I'm confounded, you, I'm confounded with the truth. Look at you, I'm confounded, you, I'm confounded with the truth. Look at you, I'm confounded, you, I'm confounded with the truth. Look at you, I'm confounded, you, I'm confounded with the truth.
Look at you, I'm dumbfounded, you, I'm dumbfounded with the truth. Look at you, I'm dumbfounded, you, I'm dumbfounded with the truth. Look at you, I'm dumbfounded, you, I'm dumbfounded with the truth. Look at you, I'm dumbfounded, you, I'm dumbfounded with the truth. Look at you, I'm dumbfounded, you, I'm dumbfounded with the truth. Look at you, I'm dumbfounded, you, I'm dumbfounded with the truth.